무슨 말이죠?
아, 그런 적이 없고요. 그리고 우리 처장님께서도 무슨 어떤 특별한 보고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조금 이렇게 사회적으로 네.
정유라 지원 사실을 우리 남궁건 정의 총장님께 보고했습니까?
네, 보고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두 분 중에 한 분이 지금 거짓 증언을 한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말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보고는 보통 이렇게 예.
아니, 제가 총장님 물었잖아요.
네, 네, 네.
남처장이 정유라 지원 사실을 증인에게 보고 받았냐?
그, 네, 구두로 편안,
근데 앞서 왜 입, 입학할 때는 전혀 정유라 이름도 몰랐다는 말은,
아, 구두로 바꿔라. 그 이전의 관계에 대해서는 몰랐다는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예, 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그런데 그때 보고할 때 정유라 뽑으라 이런 말씀 하셨어요.
아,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정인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런 말씀 없으셨습니다.
남궁, 예?
네. 네, 그런 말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왜 교육부 감사는 그래 돼 있다고 생각하세요? 최정인 총장님.
네,
이 교육부는 왜 그렇게 적혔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런 왜 그런지는 알 수가 없고요. 우리 처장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 전혀 몰랐다는 사실이고, 네.
그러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정유라를 뽑은, 뽑아야 한다고 판단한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여러, 아니, 남궁건 처장, 입학처장, 예.
아, 저, 아.
뽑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말, 말이 성립이 될 수가 없는 것 같고요. 일단,
아니, 실제로 뭐 여러 사람 면접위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거기에서 정유라를 뽑아야 되겠다, 이런 그 위원들 간에 서로 협의가 있었습니까?
네. 네. 그 면접장 안에서 벌어진 일이라 저는 알 수는 없지만 아마 그분들도 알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렇게 지시를, 정유라의 지원 사실을 보고한 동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남궁건 처장. 어, 어, 입학시키라고 뭐 어떤 요구를 받았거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왜 보고를 하냐고. 특별히 그냥 보통 한 사람 중 모든 지원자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왜 보고했나요?
입시에서 의례적인 총장 보고 이외에 좀 특이사항이 있으면 항상 보고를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정유라 이외에 에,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그때 당시 현직 교무처장 딸도 지원을 해서 그 사실도 따로 보고를 드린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학생은 또 학교 폭력 연루자라고 하는 사실이 있어서 그것도 따로 보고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유라 우리 처장님은 정유라는 사람은 누구한테 제일 먼저 소개를 받았나요?
그 정유라는 사람을 소개받은 건 아니고요.
아니, 이름을 들었으니까 총장한테 보고를 했지 않습니까?
그 당시 이름이 정유현인데 정유현이라는 이름은 제가 직접 인터넷에서 확인한 겁니다.
예. 아니, 누가 소개를 했으니까 총장한테 보고했죠. 그냥 처장님이 그냥 인터넷 볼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제가 말씀 아까 드렸듯이 예, 학장, 학장님께서 그 승마 얘기를 갑자기 꺼내시고, 네.
예. 자, 그래서 그러면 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학장님이 김경수 학장이 얘기해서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네. 그 당시에는 이 정윤회 씨 딸이라고 분명히 그 정유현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안 하셨고 승마 얘기를 했고 정윤회 씨 딸이 지원했는지 모르게 넌지시 말을 하셔서 제가 확인할 수가 없어서 인터넷을 검색을 했고 직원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자, 누구 딸이 중요하게 정유라를 어쨌거나 승마한 학생으로서 입학을 뭔가 지시를 받았으니까 김경수 증인은 지금 안 했다는 거 아니에요? 남궁원 처장한테.
학장이 그 입학학과하고 관련돼서 지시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시는 안 해도 관심을 가져. 방금 여러 다른 사례도 얘기했잖아요, 처장님.
예, 일반적으로 아니요. 학장, 학장이 일반적으로 간혹 물어볼 때도 있지만 그것이 뭐 늘 있는 거는 아니고 어떨 때는 또 물어볼 수도 있고 합니다.
예. 그러면 승마한 학생 얘기라고는 얘기했는데 왜 얘기, 종목만 얘기했지 정유라.
근데 아니요. 저는 몇 개 종목을 얘기를 하면서 열두 개 종목에 정유라 이름은 전혀 저도 그 당시에는 잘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한 거는 왜 자꾸 신문 보도에 그렇게 나는가 해서 저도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그날 중강당 앞에서 제가 얘기를 잠깐 지나가듯이 스쳐가듯이 물어봤고 그날이 정확하게 대학원생의 날이 있었던 행사 날입니다. 그리고 구월이 구월 이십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나중에 어, 입학처에 저도 서류, 저, 서류 저도 알아보면서 가서 확인한 거에 의하면 이, 이미 이십 일 뭐 금메달 따면서 벌써 알았다는 얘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교육부의 또 자료에도 의하면은 어, 입학처장이 어느 시점에 그거를 알게 됐느냐 했을 때 바로 그 저, 금메달을 딸, 딸 때에 이렇게 알았다라고 하는 거를 제가 지난번 국회의원들께서 감사하실 때 학교에서 제출한 그 감사 자료에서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도 이런 말을 학교 얘기를 좀 하는 게 마음이 아, 그런데 네.
다른 사람으로부터 정유라 얘기를 전혀 들은 적이 없다.
그렇게 듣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몇 개 종목들이 그냥 새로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저는 여쭤봤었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박범계 의원, 예, 신문에 앞서서 중요한 의사진행 발언 요청이 있었습니다.
네. 어, 조금 전에 에, 청문회를 시작할 당시에 세계일보 조환규 전 사장님, 조환규 증인께서 대법원장, 청와대가 대법원장에 대한 사찰, 또 최성준 당시 춘천지방법원장에 대한 사찰 문건이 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공개할 용의도 있다는 취지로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주로 질문을 드릴 텐데요. 제 질문이 끝나고 난 뒤에 혹시 조환규 증인께서 공개할 용의가 계신다면 아, 제 질문 끝난 뒤에 조환규 증인이 위원장님께 문건을 제출하고 받도록 그렇게 좀 조치를 해 주십시오.
예, 조환규 증인에 대한 어, 그 자료 제출은 어, 정해 시간에 에, 답변 오전 어, 신문 답변을 마치고 제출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증인 괜찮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박범계 위원 신문해 주십시오.
네, 박범계 의원입니다. 먼저 이석수 증인께 먼저 묻겠습니다. 아, 박영수 특검이 김기춘 전 비서실장, 또 어제 이 자리에 나왔던 김상만, 김영재 증인에 대한 출국금지를 한 것을 알고 계시죠?
예, 뭐, 예,
보도 보셨죠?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출국금지는 여전히 없습니다. 적어도 우병우 전 민정수석은 아직은 검찰의 상황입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 현, 당시 현직에 있던 민정수석을 검찰에 수사 의뢰하신 적이 있으시죠?
예, 있습니다.
우병우 민정수석에 대한 혐의는 여러 가지입니다. 개인비리, 강남 땅 거래, 그리고 정강 횡령, 그리고 화성 땅 공직자윤리법 위반, 아들 꽃보직 등등의 혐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전부를 다 내사하신 적 있으시죠?
그 혐의 중에서 일부 내용에 대해서 정식 감찰을 진행했었습니다.
수사 의뢰한 내용은 무엇입니까?
수사, 수사 의뢰한 내용은 정강건하고 아들 병역 특혜 의혹 두 건에 대해서 수사 의뢰가 됐습니다.
수사 의뢰를 했다는 것은 상당한 정도의 소위 입증, 뭐 입증까지는 아니더라도 소명 정도는 했다고 봐도 되겠습니까?
저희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발언이십니다. 혹시 엠비씨에 본인이 조선일보 기자와 나눈 에스엔에스 내용을 엠비씨가 입수한 과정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계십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선일보랑 에스엔에스 한 건 아니고요. 아마 통화한 내용 중에서 일부가 아, 저 엠비씨에 어떻게 입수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경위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한 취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닌가요? 그것은 감청 혹은 도청 혹은 사찰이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그런 의미입니까?
적어도 적법한 방법으로는 엠비씨가 취득할 수가 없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상상 가능한 예로 제가 방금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 범주 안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까?
그건 뭐 상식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같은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답변해 주십시오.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조한규 증인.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 세계일보는 정윤회 문건 십일월 이십팔일자 보도 이전에 맛배기로 십일월 이십사일 날 이러한 보도를 합니다. 정윤회가 수억의 고위공직자 인사와 관련된 수억의 수수 의혹이 있다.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네. 그 중에 정윤회 문건이 본격적으로 보도되기 전인 십일월 이십사일 청와대는 김기춘 비서실장 주재하에 김영한 고 민정수석 이 부분에 대한 경위 파악을 합니다. 정윤회 문건이 보도되기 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윤회 문건의 존재를 청와대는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십상시의 이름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김영한 수석 비망록입니다. 그 사람들은 정호성, 이재만, 안봉근, 문고리 삼인방 외 장경상, 이창근, 정성철, 이춘호, 음종환, 신동철, 김춘식입니다. 알고 계시죠?
예, 맞습니다.
제가 정말로 궁금하게 생각한 것은 정윤회 문건이 십일월 이십팔일자에 세계일보에 보도되기 전에 청와대는 정윤회 문건을 알고 있었고 이 부분에 대한 조사를 합니다. 자, 같은 맥락으로 말씀드립니다. 아까 대법원장 사찰 문건이라고 했습니다. 그 내용은 제가 정리를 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양승태 대법원장께서 산행을 좋아하십니다. 등산을 좋아하십니다. 매주 한 번씩 다닌다는 내용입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청와대가 파악을 해서 극비 문서로 그냥 조응천 현 우리 의원이 돼 계십니다. 공직기강 비서관 박관천 경정이 생산해낸 그러한 문건에 상대가 안 되는 극비 보안 문서로 생산해냅니다. 맞죠?
맞습니다.
양승태 대법원장이 누구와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산행을 매주 다닌다는 그런 문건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이것을 조, 우리 조한규 증인은 국기문란 행위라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삼권 분립을 침해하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맞, 맞습니까?
맞습니다.
헌정질서를 유린하는 행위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또 하나, 최성준 당시 춘천지방법원장이 대법관으로 승진하기 위해서, 대법관으로 임명되기 위해서 운동을 한 그러한 내용이 적혀있는 문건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문건은 대법원장 사찰 문건과 별개의 문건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 내용 중에는 관용차의 사적 이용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 문건 중에는 아주 저명한 대한민국의 정말로 이름을 대면 금방이라도 알 수 있는 작가도 등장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분은 이외수 작가지요.
예.
그렇습니다. 이 두 건의 문건에 대해서 왜 사찰 문건이라고 판단하고 계십니까?
일상생활에 대한, 그러니까 양승태 대법원장이 등산하는 내용을, 예, 일상생활을 대외비로 보고하는 것은 상시적으로 대법원장을 사찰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짤막하게 말씀. 제가 붙여도 되겠습니까? 덧붙여서?
예.
적어도 본 의원은 노무현 대통령 당시 초대 민정 이 비서관을 했고 법무비서관을 했습니다. 제가 아는 상식에서는 당시 민정수석은 문재인 전 대표입니다. 제가 아는 상식에서는 대법원장의 동정과 관련돼서 청와대가 문건을 생사, 생산한 경험이 없습니다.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 적어도 구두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지언정 문건을 생산해서 거기에 극비 보안 문서로 딱 타이틀을 붙여가지고 생산한 적이 전 없습니다. 그 양식과 대법원장이 등산을 어떻게 다닌다는 얘기를 마치, 마치 비동량에서 자랑스럽게 폭로하듯이 그 문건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찰 문건으로 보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문건이 생산된 시점은 언제입니까?
그때 일월, 이천십사 년 일월 육일 날 같이 보고된 것으로 알고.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백여 건의 문건이 비에이치에서 청와대 문건이 송두리째 유출됐습니다. 세계일보에 네 차례에 걸쳐서 유출됐죠.
예.
네 차례 맞죠?
예, 예, 맞,
일 년 동안 내내 유출이 됐습니다. 청와대는 방치를 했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그 중에 한 문건 맞습니까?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예, 박병대 위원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황영철 위원 신문하여 주십시오.
잠깐만, 동영상 준비됐어요? 그, 자, 동영상을 좀, 아, 예, 동영상을 좀 하나 보겠습니다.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자, 여러분들 잘 기억하는 장면입니다.